어디가 불편하셨습니까?
엑스레이 판독 후 인터뷰를 통해 현재 불편하거나 통증이 있는 부분에 대해 자세히 들어봅니다.
허리가 아프셨어요? 허리가 어떨 때 불편하세요?
좀 오래 이렇게 서 있거나 그러면 허리가 좀 좀 아픈
이분은 현재 오래 서 있으면 허리가 아프다고 하십니다.
오래 서 있거나 그럴 때, 걸을 때는 괜찮으세요?
걸을 때도 좀 많이 걸으면은 그날 좀 허리가 아픈 것 같아요.
앉아 있을 땐 괜찮으세요?
앉아있을 때는 그래도 서 있을 때보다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이미 엑스레이를 확인했지만 현재 틀어져 있는 부분이나 단축되어 있는 근육은 어디인지 육안으로도 분석합니다. 서 있을 때 허리뼈의 과도한 전만과 스웨이 백 자세가 보이네요.
네, 고개 한번 들어봐 했을 때 왼쪽 다리가 오른쪽 다리 붙이고
허리 협착증이라고 판단이 됩니다. 교정하기 전에 교정이 잘 될 수 있도록 치료적 마사지를 실시합니다. 특정 근육이 단축되면 그쪽으로 척추 및 관절이 틀어지기 때문에 단축된 근육을 스트레칭 해줍니다. 이분은 장요근과 요방형근이 단축이 보이네요.
손을 무릎에다 두시고 먼저 허리 스트레칭부터 한번 해볼게요. 네, 그 다음 반대쪽 한번 볼게요. 이제 허리 운동 좀 한번 해볼게요.
척추 및 관절이 원래 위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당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해줍니다.
왼쪽 다리 먼저 뒤로 한번 들어보실게요. 그리고 오른쪽 다리 그렇죠. 자, 이렇게 했을 때 엉덩이 근육의 수축이 느껴지세요?
허리의 전만을 원래 위치로 돌리기 위해 복근 강화와 기본적인 허리 근력을 강화해줍니다.
수축하시고 반대쪽 다리 한번 그렇죠. 너무 많이 흔들리지 않게끔, 허리가 너무 들어가지 않게끔 배꼽을 잘 당겨주세요. 네, 한번 내렸다가.
통증 발생 초기일수록 더 빠르게 나으실 수 있고 시간이 없으시면 하루라도 시간 내서 오셔서 분석과 운동 숙제 받으시면 앞으로의 일상생활에서 지침이 될 수 있으니 훨씬 나아지실 겁니다.